나무겠죠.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고객 아시는 분 지인한테 물어봤어요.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를. 그때는 어디서 구매했는지는 몰랐어요. 어디가 그앤지를 어디에 이제 지금은 대충 깨비 농장에서 구매를 한 거라네요. 깨비 농장에서. 그래서 깨비 농장에서 이 나무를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지금 현재 그 이름은 사실적으로 제가 모르겠어요. 이름은. 근데 사실적으로 저한테 맞는 나무는 <laughs> 옆 위로 뻗는 것보다는 옆으로 퍼지는 나무가 저한테 좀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깨비 지인한테 받은 <laughs> 이 나무는 그냥 정말로 물을 갖다가 매주가 아니고 매일 줘야 되잖아요. 한여름 같은 경우에는 물도 일주일마다 한 번씩 줘도 알아서 잘 쭉쭉쭉 잘 커주는 나무더라고요. 병도 잘 안 걸리고. 네네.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위로 쭉쭉 뻗는 것보다는 옆으로 이렇게 확장형 나무가 주말마다 한 번씩 와서 키우는 나무가 물관리 있어도 지금 덜 부담스러운 나무인 것 같아요. 물론 전문적으로 키우는 사람들도 뭐 맛은 제가 먹어보니까 다 맛은 다음에 <laughs> 얘기해 드릴게요. 나무에 대해서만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런 거를 목대라고 합니까? 목대를 보면은 대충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한 5년이 지난 나무 같아요. 5년이 된 나무 같고요. 이거는 약간 나무가 부실하게 처음에 왔어요. 부실하게 왔는데 제가 거의 2년 동안 아예 열매가 열리지가 않더라고요. 올해 처음으로 해서 과감하게 이렇게 열매가 열어주네요. 그래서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게 깨비 농장에서 온 나무예요. 깨비 농장에서 파는 나무인데 이름은 사실적으로 모릅니다. 이제 이 정도 오늘은 나무에 대해서는 이 정도 하겠습니다. 지금 너무 이렇게 예쁘게 커주니까 사실적으로 너무 좋네요. 그런데 확실히 솎음을 안 하니까 알이 막 크고 그러지는 않네요. 알이 작네요. 알이 이렇게 크지는 않네요. 알이.
하지만은 제가 일단은 연구하는 자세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현재의 사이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현재 이 상에서는 별로 그에 대해서 신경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. 저 나름대로 테스트와 공부도 하는 단계이고요. 그리고 나무의 특성도 좀 알고 싶고요. 물론 요즘에 알고 싶으면은 나무에 딱 치면은 따따따따 나오잖아요. 내가 원하는 나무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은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주말에 와서 또 이렇게 영상을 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 영상 힐링을 하시고요. 다음 주 또 제가 또 제대로 된 영상을 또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저는 편집은 없습니다. <laughs> 100% 리얼입니다. 리얼. 리얼이고요. <laughs> 100% 리얼입니다. 사실 편집도 지금 현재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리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요즘에 워낙 <clears throat> 유튜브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쇼츠 이런 부분에서는 편집을 많이 하더라고요. 해서 올리는데 저는 완전 좀 기계적인 스타일보다는 그냥 리얼하게 편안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영상이 좋더라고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만 그런 건가요? <laughs> 여러분 다음 주 한 주 뵙도록 하고요. 여러분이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